그날 아침도 평소와 다름없이 시작되었어요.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아이들 아침 준비를 하는데 허리가 유난히 아팠습니다. 며칠 전부터 계속 아팠지만 참고 있었거든요. 할아버지, 오늘 운동회 도시락 싸주시기로 하셨죠? 지훈이가 기대에 찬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아, 맞다. 오늘이 지훈이 운동회 날이었네요. 그럼 할아버지가 맛있게 싸줄게. 허리가 아파도 아이 앞에서는 내색할 수 없었어요. 35년간 교사로 일하면서 늘 그랬거든요. 아이들 앞에서는 항상 든든한 어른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도시락을 준비하려고 냉장고 앞에서 허리를 숙이는 순간 너무 아파서 그만아 하고 소리가 나왔어요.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민준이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달려왔어요. 괜찮다, 괜찮아. 할아버지가 도시락 만들어줄게. 하지만 정말 아팠어요. 허리를 제대로 펼 수가 없을 정도로요. 그래도 아이들 앞에서는 참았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딸 미영이가 출근 준비를 하다가 제 모습을 보고 물어봤어요.